안녕하세요, 찐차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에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차의 중심을 잡고 있는 기둥 같은 모델이죠. 바로 쏘렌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형 이 점 이 디젤 사 륜 노블레스 등급으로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만약에 지금 싼타페나 큐엠식스, 쉐보레 이쿼녹스 같은 중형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준대형 세단급의 정숙성, 뭐 편안함, S클래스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더라도 가성비 좋은 실용적인 중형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번에 준비한 차량들은 실제로 구매해도 좋을 정도로 상태 좋은 차량들만 엄선했고요. 저희 찐차 아저씨에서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보증 서비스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차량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릴 쏘렌토는요, 최초 등록일이 십팔 년 오월이고요. 연식은 십구 년형 차량입니다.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외관 사진부터 이렇게 살펴보면 깨끗한 상태, 어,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썬루프도 있다라는 거, 어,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옵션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. 썬루프, 스타일 투, 그리고 스마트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서, 어, 풀옵션, 어, 삼백십팔만 원 정도의 옵션이 들어가는데 그 중에 이백오십오만 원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어, 크롬 휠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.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둘러보면요, 브라운 시트예요. 네. 자, 이번에 공조기 부분을 살펴보면요. 네, 요렇게, 어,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카플레이나 이런 것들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, 어, 조금은 서운한 그런 느낌은 좀 없지 않아 있지만, 사실상 카플레이나 이런 것들이 편의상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, 차, 어, 근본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뭐 그렇게, 어, 필요한 옵션인가라는 생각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여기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네, 기어봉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내비게이션 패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고, 후방 카메라 와이드한 썬루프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트렁크 쪽으로 보면은, 네, 요거 이제 앞으로 딱 눕혀 놓으면은 차박 같은 것도, 어, 완전히 가능하다. 어, 이 차량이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깔끔한 모습이에요, 우선은. 자, 타이어를 좀 디테일하게 확인해 보면요, 깊이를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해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고, 어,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휠까지 조금 있으니까 그거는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. 자, 성능 기록부 중요한 부분이고요. 용도 변경 이력 없다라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 전체적으로 사고는 없는 모습, 그리고 누유되거나 뭐 이런 부분들 전혀 없다라는 거 이렇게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.
네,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일만 칠천 원 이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차 피해가 있어요. 이백육십만 원 정도의 내차 피해가 눈에 띄고요. 용도 이력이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. 소유자 변경 일 회 일 인 신조차라고 보셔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천구백사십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할부가 필요하다면 칠십이 개월 기준 월 삼십이만 원입니다. 자, 다음 차량입니다. 어, 최초 등록이 십팔 년 이월 등록된 차량이고요. 연식은 십팔 년형 차량입니다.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의 정확한 옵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가로 들어간 옵션이, 어, 이전 차량이랑 똑같아요. 썬루프 들어가 있고 스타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 내비게이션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장착 옵션 대략적으로 이백오십오만 원 정도. 사진을 이렇게 보면은 네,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헤드램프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. 네, 전체적으로 사진 찍힌 공간 자체가 일단은 여기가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요것도 실질적으로 실물을 좀 봐야 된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엔진룸은 그냥 이렇게 사진으로 봐갖고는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누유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도 한번 실질적으로 오셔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, 어, 실질적인 키로수 계기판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네, 실내 화면입니다. 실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요 버튼들 보시면, 어, 전자파킹, 오토 홀드, 네, 사륜 구동 뭐 이런 버튼들 있고요. 핸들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사용감이 많지는 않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공조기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브라운 시트 해짐이 있다라는 거는 어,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 부분이고요. 요거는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, 어, 시트 복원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. 네, 뒷자리는, 어, 사람이 많이 안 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. 뒷자리고요. 열선 개방감 너무 좋은 와이드 선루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팔 인치 유브이오 내비게이션, 전체적인 옵션들 네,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요 차량의 이력이나 이런 것들, 용도 변경 이력 없고, 네, 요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자, 요즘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죠. 그래서 요 침수 부분, 어, 이제는 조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고 전혀 없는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네, 성능 보증보험료는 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험 이력 조회 확인해 볼게요. 용도 이력 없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내차 피해가 없습니다. 네, 이 부분은 좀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소유자 변경, 어, 없는 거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우선적으로는 이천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좀 만나볼 수 있는 에스유브이, 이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아직까지는 그래도 어, 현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차 금액 굉장히 좋으니까요, 많이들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 아직 현역이니까요, 많이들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천구백삼십만 원이고요. 칠십이 개월 할부 진행 시 월 삼십일만 원에 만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이십 년형 차량으로서 굉장히 어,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왜 그러냐면 좀 연식이 너무너무 좋죠. 색깔은 쥐색이라 가지고 흰색보다는 조금 덜 선호하는 색상이기는 하지만 천구백만 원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어, 생각이 좀 들고요. 네, 요거는 드라이브와이즈하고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좀 굉장히 좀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조금 생각을 하거든요. 전체적으로 네, 깨끗하게 잘 찍혔습니다. 우선은 사진에. 그래서 요거는 실질적으로 오셔서 보셔야 된다라는 게 어, 저의 의견이고요. 요게 많이 해지거든요. 근데 요 부분에 어, 해짐 없어 보이는 거 walk-in device 여기서도 보이네요. 뒷자리 사용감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지금 커버 씌워놨습니다. 이거 차 볼 때는요, 요 커버를 벗겨서 봐야 된다라는 거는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고요. 네, 센터 fascia 쪽 사용감 없게 잘 찍혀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자, 통풍 시트가 있다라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요거 통풍 시트는 기본 옵션이니까, 자, 그리고 조작부 보면은 전자 파킹하고 오토 홀드, 어, 오토 홀드 다들 이렇게 좋아하는 기능이거든요. 네, 요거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네, 메모리얼 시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두 개의 버튼이 어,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입니다. 자, 어, walk-in device 요거는 기본이고요. 그다음에 유브이오 보이죠? 네, 유브이오 굉장히 편합니다. 네, 시동 알아서 막 걸어주고 그래요. 자, 뒷좌석도 이렇게 깔끔하게 일단 사진은 찍혔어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, 말씀을 드리지만 이 차가 궁금하시면 방문 주셔야 됩니다. 네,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. 네, 엔진룸이고요. 네, 엔진룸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거 보셔야 됩니다. 오셔가지고. 네, 전체적으로 휠, 어, 조금씩은 데미지가 좀 있어 보이기는 해요. 요거는 이제 타이어 거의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내용이 굉장히 좋아요. 우선은 금액이 좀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성능 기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전체적으로 용도 이력 없다라는 거 요거 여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침수 당연히 없는 걸로 보이고요. 네, 사고 전혀 없습니다. 누유되는 곳들 어, 전혀 없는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성능 점검 보험료는 칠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차 피해가 있어요. 일 회 정도 팔십팔만 원 정도 있는데 요건 따로 보지는 않을게요. 크게 의미가 없어요. 부품값이 팔십팔만 원이어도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.
자, 이 차량 차후에 다시 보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좋아요 눌러 놓으시면 나중에 찾기 굉장히 편하고요. 아, 그래서 이 차량의 금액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천구백만 원, 칠십이 개월 할부 진행 시 월 삼십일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총 세 대의 차량을 함께 살펴봤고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당장이 아니라도 이제 나중에, 어, 보기 쉽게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, 어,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찐차 아저씨였습니다.